추워. 한반도 형상을 한 지형이 몇 곳이 있어요. 저게 뭐가 있다라는 거 아니야?
힘들죠, 지치죠, 쉬고 싶겠죠. 피곤해 지쳐서 잠에 들겠죠. 평범한 일상 소중한 순간들 모두 너무 그리워요.
일단 자전거로는 여기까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그리고 요선암과 요선정은 조금 이따가 다시 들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저 지나가기만 바라고 바랄 뿐.
일단 네.
괜찮아질 거야, 또 지나갈 거야. 우리 함께라.
자, 이게 돌개구멍인데요. 요렇게 보시면 잘 보이시는데 구멍이 이렇게 파여 있잖아요. 마치 치즈에 구멍 난 것처럼. 자, 이게 바로 천연기념물 543호로 지정됐는데 중생대 쥐라기 시대 때의 화강암이라네요. 직접 눈으로 봐야겠습니다. 조심 조심 조심. 여름에 여기 다슬기 잡는 사람들 많다. 요런 건 맥반석 계란 같지 않아? 유황 계란. 자, 여기 요선암 돌개구멍은 남한강의 지류인 주천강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약 200m 구간에 이 화강암반, 아까 잠깐 저 그 안내판에도 쓰여져 있듯이 쥐라기, 중생대 쥐라기 시대에 <laughs> 만들어졌다는 화강암반에 생겨난 바로 포트홀입니다. 솔직히 여기서 봐서는 그냥 여느 강변이나 계곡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암반처럼 보이는데요. 좀 더 자세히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오르고 있는 이곳에 요선정, 끝에 있는 요선정에는 특이하게도 새 임금의 친필 어제시가 걸려 있다고 합니다. 숙종, 그리고 영조, 정조 이렇게 세 임금의 친필 어제시가 걸려 있다고 하니 뭔가 역사적 호기심으로 <laughs> 올라가고 있습니다. 금방 도착하네요. 이곳에는 세 분의 임금님의 그 친필 어제시가 이렇게 걸려 있는데요. 오, 신기하게 세 분의 임금의 친필시가 걸려 있다라는 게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이 현판을 보고 싶어서 여기까지 <laughs> 걸어 올라왔는데요. 여기 돌개구멍은 상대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여기 요선정에 있는 이 임금님 현판은 많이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 마음에 들렀습니다. 혹시라도 이곳 투어 중에 오실 분들은 운동화 필수입니다. <laughs> 돌개구멍도 클릿 슈즈로는 가시기 어렵고 여기도 cleat shoes로는 오시기 어렵기 때문에 저희처럼 투어를 마치시거나 투어 전에 한번 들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까만 밤들이 내린 좁은 골목길마다 발걸음 소리 쌓이고 지쳐 집으로 걸어가는 익숙한 거리 젖은 시간이 쌓여도
억겁의 시간이 내려앉아 수많은 이야기를 만들어낸 곳에는 이제 여름이 떠나고 가을이 살짝 고개를 내밀고 있습니다.
날 안아주는 그 따뜻한 느낌 가슴에 차올라
시간을 따라 강물이 흐르는 곳, 돌멩이 하나하나에도 이야기를 품고 있는 영월에서의 투어 라이딩 두 번째 이야기 이제 시작합니다.
하늘 바라보며 나를 바라보며
제법 선선해진 가을바람은 여름 내내 짙어졌던 녹음을 단장하느라 여념이 없고, 높고 파란 가을 하늘은 이제 따스한 햇살을 품어내어 대지를 풍요롭게 해줍니다. 유유히 흘러가는 강물을 따라 달리다 보면 이내 아침치에 접어들게 되는데요. 아침치 정상으로 향하는 길목에는 제법 가을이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조금씩 색깔 옷으로 갈아입은 나무들 사이사이로 불어오는 바람에서 쌀쌀함마저 느껴지는데요. 이제 곧 온 세상이 붉게 물들어가겠죠? 아침치를 조심히 넘어 이제 평창강을 향해 달려가 봅니다. 어우, 시원해. 저희가 지금 물을 뜬 장충약수는 굉장히 깊은 지하 암반에서 솟아나는 물이라고 합니다. 물이 워낙에 깨끗해서 물병에 오랫동안 담궈놔도 물때가 끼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 유유히 흐르는 강물을 보니 또 마음이 가을 하늘 떠나기 좋은 계절입니다. 여러분 빨리 떠나십시오. 고고고!
Miles and miles on the clear blue sky. We drive straight as an arrow flies. Nowhere to be, no dreams to chase tonight.
We got time to waste, let's waste it right.
영월의 산과 산 사이를 흘러가는 평창강의 물길은 파란 하늘과 맞닿을 듯 끝없이 흘러갑니다. 파란 하늘의 흰 구름을 따라 흐르는 물결들은 이내 친구가 되고 유유히 흐르는 물길을 따라 페달을 밟으면 비밀스러운 영월의 속내로 빨려 들어갑니다.
You and I, our heads up in the clouds. We're caught up with the birds flying south. Nothing to see as the day turns into night. We got time to waste, let's waste it right. We got time to waste, let's waste it right.
이거 뭐야?
한적한 길 따라 달리니 마음마저 가벼운 느낌인데요. 멋진 경치 바라보며 가볍게 페달을 밟다가 갑자기 당황스럽게 나타난 가파른 언덕에 순간 깜놀. 이런. <laughs> 방심하다 토할 뻔했습니다. <laughs> 아까 약수터에서, 장충 약수터에서 정말 아름다운 평창강을 따라서 오면서 마음을 힐링하면서 이렇게 쭉 오는데 너무 경치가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예쁘다. 갑자기 벽이 나타났어요. <laughs> 방심하고 있다가 <laughs> 순간 욕할 뻔했어요. 경사도가 갑자기 거의 <laughs> 방심하면 안 됩니다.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요.
I'm sorry that you messed up, but I don't take revenge. I'm leaving with my head up, yeah, I know I can pretend. Yeah, I know I can pretend. 'Cause it will never be the same. Let it follow you, see your face and feel ashamed. No, you better move. No, you better move.
배일치 고개는 저희가 오르는 이쪽 방향은 거리가 1.46km, 평균 경사도가 7.5%, 그 정도 되고요. 가을 햇살이 뜨거워질 시간이 되니까 <laughs> 자켓 입은 등짝이 뜨끈뜨끈합니다. 계단마다 다들 지나가네요. 얼마 전만 해도 아카시아 꽃 향기를 맡으며 거의 다 왔어. 자, 이곳은 배일치재입니다. 배일치재 정상에 올라오시면 저 뒤편으로 단종의 모습이 보이실 텐데요. 단종이 이제 유배 오면서 이곳에서 잠깐 휴식을 취했었는데, 휴식이라고 말하니까 <laughs> 너무 쉬워 보이는데, 서울을 향해 절을 하고 있는 단종의 모습이 저렇게 형상화돼 있고, 그리고 그 모습에서 배일치라는 이름이 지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영월 투어는 지난번에도 별마로 <laughs> 왜 그 이름이 갑자기 생겼대? 영월 별마로 쪽 저희가 투어 갔을 때도 저희가 그 단종 유배길 관련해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아무래도 영월 하면 단종을 빼놓을 수 없기 때문에 곳곳에 여러 가지 단종 관련된 이런 길들이라던가 어떠한 역사적 현장들이 아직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마음이 좀 짠한데요.
배일치 정상에는 가을이 살짝 문턱을 넘어설 준비를 하니 초록빛 사이사이 노랗게 물든 나무들이 손을 흔들어 주는데요. 조금씩 내려갈수록 아직은 가을 단장을 준비하지 못한 나무들이 더 많은 걸 보니 아직 가을을 맞이하긴 이른가 봅니다. 하지만 가을은 순식간에 찾아올 테니 어느 순간 예쁜 가을 옷으로 모두 갈아입을 테죠. 떠나가는 여름이 아쉽지만 풍요로움 가득한 알록달록 가을은 생각만으로도 가슴을 설레게 합니다. 영월을 살짝 돌아보고 출발지였던 주천 강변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술이 샘솟는 주천. 이름은 <laughs> 마음에 드는데요. 저희는 주천강을 따라서 그리고 평창강을 통해서 그리고 서강을 살짝 들러서 여기까지 도착을 했는데요. 파란, 정말 높고 파란 가을 하늘 벗삼아서 오늘 즐겁게 라이딩한 것 같고요. 생각보다 너무 아늑한 느낌의 영월이었습니다. 혹시 영월 투어 오실 기회가 있으시다면 별마로도 좋지만 이렇게 강 따라서 한번 라이딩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라이딩은 이렇게 마칩니다. 정말 오랜만에 힐링하는 기분입니다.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뭐게? 우산 내려.
부드럽고 고소하고 사르르 녹는 게 맛있고 역시 한우는 진리입니다. 자, 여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일제시대 때 여기 영월 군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추후에 조선총독부 관료가 된 친일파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요 밑에 그 중생대 주라기 시대의 돌개구멍부터 고려시대의 그 암자에 대한 어떤 흔적, 이렇게 그리고 여기 조선시대의 임금님의 그 친필 어제시, 그리고 일제시대의 어떤 잔재까지 모든 우리나라의 역사가 여기 망라돼 있는 느낌이 살짝 드는데요. 돌에다 낙서를 했어, 친일파가. <laughs>
토닥토닥 비 오는 날 창문 두드리는 빗소리 잔잔한 이 여름 숨을 틔우듯 쉼없이 내리는 소리 토닥토닥 비 오는 날 내 발 두드리는 빗소리 흠뻑 쏟아지듯 밀려든 젖은 비바람의 온기 우두커니 벤치에 앉아 이름 모를 꽃잎이 머금은 투명한 여름 향기 스쳐 지나듯 간지럽히는 바람 그득한 이 오후 나뭇잎 사이 빛방울 반짝이는 싱그러운 초록빛 풍경 가만히 문득 바라본 여름 그린 빛.